<laughs> 님들아, <laughs> 님들아, 왜 오셨어요? 다 나가주실래요? <laughs> 아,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아, 진짜 쉽지 않다. 아, 진짜 쉽지 않다. 이거 어떻게 켜! 가겠습니다. 아, 나 못 누르겠어. 아! 잠깐. 아, 여러분 못 켜놓겠어요. 너무 부끄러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어떡해? 뭐야, 158kg 피지컬 어디가 겠냐고요. 근데 핑크머리 자연산인가요? 네. 자연산입니다만. 아, 여러분 근데 저 완전 손가락 길어 보이죠? 사실 이거 장갑발이랍니다. 장갑이 이렇잖아요? 되게 손가락이 길어 보이죠? 아니, 이게 새끼손가락이 <laughs> 얼만큼 남냐면 새끼손가락이 이만큼 덮여요. <laughs> 레전드지. <laughs> 아, 여러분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손가락 같아요? 아니 아무튼 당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케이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짜잔. 케이크를 가지고 왔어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저 구슬 뭐냐고요? 젤리 같은데 뭔가 모르겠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이 젤리 먹어볼게요. 젤리. 짠. 뭔지 모르겠음. 뭔지 모르겠음. 아, 젤리네, 젤리네. 자, 민수야 먹어. 아해, 아. 아. 내가 먹을게. 고마워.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존맛탱이네?
아, Feliz Navidad. 더 아래로 하라고요? 알았어. 더 아래로. 이 정도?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잠깐 벗겨질 뻔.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año y felicidad.
라라라.
Feliz Navidad.
Navidad. Feliz. 여기서 끝난다고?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 밍소야. 크리스마스 선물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분. 아, 근데 더 드리고 싶다. 밍수들 좀 더 드리고 싶은데요? 자, 드렸고요. 이제 할 게 없어요. <laughs> 이제 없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더워요. <laughs> 모에 소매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게 근데 이게 너무 딱 맞아서 모에 소매가 될까 이거? 짠. 되긴 하긴 하는데. 겁나 겁나 그냥 손을 그냥 안에다가 쑤셔 넣었음. 나 그건 할 수 있어. 그거. 그 나루토 술식 그거 안 되고 그거 모르겠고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안 보이네? 료이키 덴카이. 이거는 가능. 이거랑 그리고 이거. 이건가? 이렇게인가? 콩! Fuck you 한번 해주세요. Fuck you. Fuck you. 트리 읽기 컨텐츠 있다고요? 아, 그거 읽어도 돼요, 여러분? 방송에서 읽어도 되는 거예요? 괜찮지 않을까? 아, 그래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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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명 아니? 맞아, 익명이긴 해. 읽어볼까? 오케이, 일단은 첫 번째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근데 첫 번째부터 너무 감동이야. 너무 감동해. 이쁜 밍크님, 오늘은 어떤 하루 되셨나요? 크리스마스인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나요? 한국 빨리 와주세요. 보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보죠. 아무튼 해외에서 방송하시느라 에? 방송하시느라 많아요. 뭔 소리지? 해외에서 방송하시느라 많아요. 현생 도시인데 방송해주셔서 감사해요. 메롱. 약간 중간이 살짝 이해 안 되긴 했지만, 아, 감사합니다. 감동이에요. 고맙습니다. 익명님. 다 익명 처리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사실 밍크를 마주한 게 블루아카이브 들었을 때 처음에는 풀더빙이 되어 있는데 직접적으로 더빙하는 악당 같은 매력으로 자주 랜덤하게 되더라. 아니, <laughs> 이게 매력 있었다고? 어? 헐. 어?
원래 밍수는 전설이라서 항상 점심쯤 있고 밍크 방송을 처음부터 보고 싶어서 생활 패턴을 돌리게 되었기 때문에 밍크 휴방하는 날에도 8시쯤만 눈이 떠지더라고. <gasps> 아, 너무 감동이야. 나 보려고 생활 패턴을 돌렸대. 고마워. 사실 밍크 노마이크 방송보다 마이크 방송이 나는 훨씬 좋아하는 것. 츤데레처럼 함. <laughs> 이응 이응. 감사합니다. 익명의 밍수님. 고맙습니다. 아유. 사랑합니다. 일단 읽어드릴게요. 밍쿠야. 날이 안 락다. 아저씨 죽을 것 같다. 거기 따숩니? 남미는 따스분지 자유 반팔 입고 있더라. 부럽긴 하네. 뭐 그럴 땐 뭐야 어레이로 90박 90일 여행 다녀오고 싶어네. 따숩 데서. 구르다 오면 그렇다면 밍쿠도 모듈 돼서 <laughs> 비버리 힐즈 가서 <laughs> 성 한 채 소유고 왕놀이 하는 동안 호요식 올커니 서울역 가서 구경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아니 구걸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laughs> 훨씬 말고 행복해야 혀 건강하고 행복해야 돼. <laughs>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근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이 건강해야 돼. 감사합니다. 다음 볼게요. 자, 익명의 밍수님 2025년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밍크양 분홍머리 반짝이는 그대가 올해 내 크리스마스 맨 트리 맨 별이라요. 다투는 아이가 그래서 오늘도 트리에 칭찬받는다고 대답한다. 아 얘들아 근데 이거 번역된 건가? 아, 잠시만. 아! <laughs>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번역된 거였어. 아 개웃겨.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번역된 거였어요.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자, 이쁜 밍크님 오늘은 어떤 하루 되셨나요? 곧 크리스마스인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나요? 한국 빨리 와주세요. 보고 싶으니까. 하지만 그래도 못 보죠? 암튼 해외에서 방송하시느라 수고가 많아요. 고생이 많아요. 현생도 바쁘신데 방송 켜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사실 밍크를 보게 된 게 블루아카이브 들었을 때 처음 봤는데 스토리 풀더빙 되어 있는데 직접 더빙하는 바보 같은 매력으로 <laughs> 자주 시청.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원래 밍수는 새벽 늦게 자서 항상 점심쯤에 일어나는데 밍크 방송을 처음부터 보고 싶어서 생활 패턴을 바꾸게 되었어. 요즘은 밍크 휴방하는 날에도 8시만 되면 눈이 떠지더라고. <laughs> 그리고 사실 밍크 노마이크 방송보다 마이크 방송이 나는 훨씬 좋아. 츤데레인 듯함. 유유 양해 좀. 항상 툴툴대고 억까하고 싶은 밍수지만 밍크는 정말 좋아하다요. 이번 연도 밍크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내년에는 밍크로 가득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빙하기에 중간중간 와서 녹여달라는 뜻임. 항상 밍크 응원하니까 내년에도 으쌰으쌰 화이팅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약간 코가 찡해졌어요. 코가. 다음. 밍쿠야, 날이 춥다. 얼어 죽을 것 같아. 거긴 따숩니? 보니까 남미는 따수분지. 다들 반팔 입고 있더라. 부럽긴 하네. 이럴 땐 돈 많아서 어레이로 90박 91일 여행 다녀오고 싶네. 따숲한 데서 구르다 오면 좋겠다. 그럼 밍쿠도 부자 돼서 비버리 힐즈 가서 성 한 채 짓고 왕놀이 하면서 호의호식하자. 나는 틀린 것 같으니 서울역 가서 구걸하라고 하니까 찾지 말고 행복해. 건강하고 행복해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익명님. 익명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다음. 2025년 잘 마무리 잘 하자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밍크양, 분홍머리 반짝이는 그대가 올해 내 크리스마스 트리 맨 꼭대기 별이라요. <laughs> 첫 문장부터 뭔가 쉽지 않은데? <laughs> 뭔가 이 늙은 밍수 무릎은 삐걱대도 밍크 웃음 한번 나오면 트리 전구가 짠 하고 다 켜진다 아이가. <laughs> 스윗 영포티죠? <laughs> 아니 이게 웃기네? 그래서 오늘도 트리에 이렇게 적어놨소이다. 뛰는 밍수의 나는 밍크, 내 맘속에 분홍머리 밍크 계시니 올 크리스마스도 인생 안 접고 계속 보기로 한다. <laughs> 개웃기네. 아, 영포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자, 다음. 이분은 영어로 적어주셨네? Hello, 밍크. I hope you spend the coming Christmas listening to happy cards with your loved ones and people. Let be to target together happy Christmas. 아니 이거 잠시만 번역해볼까요? 번역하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안녕하세요 밍크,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캐럴을 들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모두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익명의 밍수님.
고맙습니다. 자, 다음 분. 자, 항상 밝고 활기차게 방송하셔서 보면서 힘을 얻고 갑니다. 앞으로 26년도에 바란 일들 다 이루어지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익명의 밍소님. 감사합니다. 야도도. 다음 분. 아, 이 뭐지? 군단크 화이팅. 아니, 군단크가 뭐예요? 아, 일단은 화이팅 감사합니다. 익명님도 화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 분홍 담배 크로스라고? <laughs> 아니, 분당크가 아니고 군당크야, 군당크! 뭐지? 내가 언제부터 저런 별명이 있었지? 아, 또! 아, 야, 또 번역이 돼 있었어! 아! 아니, 이거 왜 이래? 영어로 해도 한국어로 해도 번역이 막 이상하게 돼 있는데? 맹크 화이팅이라고 돼 있었어요. 맹크 화이팅. 다음. 반갑다, RYU MINK. 나다. 맨날 괴롭혀도 웃고 밝아서 보기 좋다. 앞으로 자주 올 테니 정진하도록 하여라. 메리 크리스마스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더 포동포동해져라. <laughs> 죄송하지만 저 여기서 더 포동포동해지면 큰일 나는데요? 12월에 생일인 당신 정말 축하한다. 밍바크보. 아이, 감사합니다. 익명의 밍소님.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자, 다음 우연찮게 링크를 발견해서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고 방송을 본 적도 없지만 그저 크리스마스에는 기분 좋은 하루가 되길 말을 건네봅니다. 어떻게 흘러가는 중 노력하는 당신에게 응원을 드리고 싶고 언젠가 봄이 와 흐드러지게 피어날 날을 축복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감사합니다. 익명님, 지나가는 익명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류밍크님, 제가 이번 연도에 밍크님을 알게 된 게 진짜 행운인 것 같아요. 사실 버튜버에 대한 인식이 그리 좋지 않은 상태에서 밍크님 방송을 접했었는데 밍크님을 보고 인식이 좀 많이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캐릭터도 엄청 이쁘고 목소리도 너무 이쁘고 정말 밍크님은 지금보다 더 뜨셔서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밍크님 덕분에 지루했던 일상이 많이 즐거워지고 행복해진 것 같아요. 영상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이번 연도도 수고하셨고 2026년도도 잘 부탁드릴게요. 사랑해요, 밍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으아, 진짜 눈물. 진짜 사랑해요. 내가 더 사랑해. 사랑합니다. 다음. 아, 이분 왜 이렇게 장문으로 적어주셨어? <laughs> 처음 만났던 8월이 기억나요. 그때는 아직 여름이 한창이었는데 우연히 방송을 보게 됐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시청자가 되었어요. 처음엔 그냥 가볍게 보다가 어느샌가 방송을 기다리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죠. 몇 개월이 지나 지금 돌아보니 참 많은 순간들이 있었어요. 힘들었던 날 방송 보면서 웃었던 기억, 재미있는 컨텐츠에 채팅으로 떠들었던 시간들, 그리고 가끔은 조용히 방송을 틀어두고 위로받았던 순간들까지 하루하루가 쌓여서 이렇게 소중한 추억이 됐네요. 특히 감동받았던 건 밍크님의 끈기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었어요. 방송 환경이 좋지 않아서 자주 끊기고 튕겨도 화 한 번 내지 않으면서 웃으면서 다시 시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누구라도 짜증날 수 있는 상황인데 항상 밝게 웃으며 시청자들을 걱정해주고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 그런 모습 덕분에 저도 제 일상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 밍크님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밍크님 방송은 제게 특별한 공간이에요. 밝은 에너지와 솔직한 모습, 시청자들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이 참 좋아요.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덩달아 행복해져요. 새해에도 밍크님이 하고 싶은 거 다 더 많이 즐겁게 할 수 있게 서포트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시청자분들도 더 많아져서 함께 웃고 떠들 수 있는 분들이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내년에도 그 다음에도 계속 함께하고 싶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새해에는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그리고 방송 환경도 좋아져서 더 편하게 방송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항상 고마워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더 열심히 할게요. 제가 뭐라고 이렇게 관심을 주시는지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명희 밍수님. 진짜 진짜 감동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더 열심히 할게요, 제가. 그 다음에는 밍크는 조그마고 조그만 귀여운 밍크라는 것이 와요. 너무 조그매서 팔을 살짝 올린 것만으로도 손이 올라가는 귀여운 밍크라는 것이 와요. 밍마크.
감사합니다. 조그마하고 귀여운 밍크의 하트를 받아주세요. 하트표. 감사합니다. 익명의 민수님. 다음. 언제나 밝은 미소를 유지하는 밍크님, 메리 크리스마스. 올해도 잘 부탁했고 다음에도 잘 부탁해. 다음에는 한국에서 보자. 메리 크리스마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감사합니다. 다음. 언제나 건강하고 오래오래 방송에서 밍수들 노후 도파민까지 보장하소서. 알겠어! 내가 밍수들 노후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익명님. 사랑해 밍크야. 방송해줘서 고마워. 헤헤 헤헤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익명의 민수님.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다음, 마지막입니다. 올해 초부터 봤는데 꼭 유명해지면 좋겠다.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한국 오고 더 열심히 하자. 내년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열심히 할게요. 고마워요. 다들 편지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거 안 읽었어. 이분, 이거 써주신 분 맨 마지막에 항상 멀리서 밍수를 위해서 방송하는 밍크에게라고 써진 거 안 읽었어. 감사합니다. 안 읽은 거 없겠지? 아, 이분. 진짜 마지막. 익명의 밍수님, 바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아유, 편지 써주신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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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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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고요, 여러분. 그냥 고맙다고요. 그냥 너무 고맙다고요. 왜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저 이제 슬슬 그냥 가야겠어요. 골반 잘 튕기는 거 인증해주세요. 날조 없어. 그거는 나중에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아니면 이거 벗어볼까? 이런 느낌. 근데 마이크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 아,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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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민바, 안녕. 정말 사랑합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밤 보내요. 좋은 밤 보내요. 안녕. 여고생의 반캠 방송 오늘 여기까지. 안녕.